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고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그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 대접이나 불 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 그릇이나 은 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다 함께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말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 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열왕기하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쭉 보니까 참으로 아름다운 장면이 나옵니다. 그동안 멈췄었던 그리고 무너졌었던 성전 수리가 진행이 됩니다.
집을 리모델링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잠깐은 조금 지저분해지고 뚝딱뚝딱 소리가 나고 좀 먼지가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리모델링이 시작되면 마음이 설레이고 또 더 좋은 집으로 바뀌겠다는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집보다 더 귀한 하나님의 성전이 수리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유다왕 요아스가 성전 수리를 시작하는데요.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어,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왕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또 큰 상자를 제단 옆에 둡니다. 그리고 은을 상자 안에 넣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도대체 은이 모이면, 이 귀한 보석 은이 모이면 어디에 쓰려고 은을 모았을까요? 바로 은이 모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그것을 계수했고, 또 이것을 계수한 다음에는 성전을 봉사하고 또 성전 공사를 진행하는 감독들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러면 성전 감독들이 또 일꾼들과 성전 수리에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했습니다. 수리가 성실하게 이루어졌고 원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아름답게 고쳐지고 있었습니다. 모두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죠. 온전한 재정의 사용, 또 성실한 일꾼들, 또 투명한 재료 구매를 통해서 성전 수리가 아름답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아스가 어쩌면은 불편한 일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어제 본문에 의하면은 자신에게 평생 동안 교훈했었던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잘 이루지 못한 것을 사실은 어제 본문에 지적을 했습니다. 무엇이냐면 성전 수리를 명령했는데 바로 왕으로 즉위한 지 이십삼 년 동안, 이십삼 년이 지나는 세월 동안 이 성전 수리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대제사장 여호야다에게 하나님의 성전 수리에 다시 한번 열심을 더해달라며 또한 사람들에게 또한 대제사장에게 간곡히 부탁하였고 오늘 그 장면이 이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자신에게 교훈하는 자에게 또한 그 잘못을 지적하면서 얘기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이 요아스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서 여호야다가 잘 이루지 못했던 것을 하나님을 위하여서 이것을 질책하였고 성전 수리에 온 힘을 기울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다왕 요아스가 가진 하나님의 성전 수리에 대한 그 열심, 그 마음의 그 뜨거움을 잘 전달받았던 왕의 서기가 또 대제사장과 함께 모아진 은을 계수하기 위해 또 투명하게 이것을 관리하기 위해서 함께 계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전에는 제사장들이 관리했다면 이제는 이 성전 수리의 의도를 알고 있는 왕의 서기와 또 대제사장이 함께 연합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불투명하게 운영되었던 은혜 관리가 이제는 투명하게 관리가 되어서 다른 곳에 사용되지 아니하고, 주관적인 곳에 사용되지 아니하고, 급한 곳에 사용되지 아니하고 중요한 곳에 사용이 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투명하게 운영이 되니까 일꾼들도 성실해집니다. 재료들도 잘 구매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여호, 여호야다의 실수를 잘 보완하여서 오늘 성전 수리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장면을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적용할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날 또 성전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말씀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저는 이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 어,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의 영적 정체성을 알려줬죠. 바로 성도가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이 시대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로 가져온다면 성도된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잘못 사용되었던 은이 온전히 수리, 성전 수리로 사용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인 여러분의 영혼의 수리 상태가 어떠하신지 이 시간 하나님과 함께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수리할 곳이 많이 있는데 오랫동안 미뤄오신 것은 없으신지, 또한 투명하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내가 또 하나님의 성전인 이 성도의 영혼을 수리하는 것보다, 자신의 영혼을 수리하는 것보다 오히려 눈에 보이는 내 것을 수리하는데 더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성전된 우리가 투명하게 관리되고 수리되어서 주의 성령이 거하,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거하시는 그 성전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구하며 이 단위에 올라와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의 영혼이 투명하게 운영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전인 여러분이 온전하게 수리되어서 그분께서 주시는 삶의 기쁨과 삶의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여러분의 귀한 영혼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예상치 못한 장면이 그 다음에 펼쳐집니다. 사실 성전 수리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면은 그 다음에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축복이나 또한 경험치 못할 엄청난 것들을 나왔다면은 아마 이 유다왕 요아스가 당황치 아니할 텐데, 유다왕 요아스가 당황하는 장면이 십칠 절부터 쭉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 열심히 또 여러분의 영혼을 열심히 수리하고 하나님께 충성 봉사하셨을 때에 그 다음에 어쩌면 좋은 일이 아니라 위기, 어려움이 닥쳐올 때가 있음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하나님, 내가 충성했는데요. 하나님, 내가 헌신했는데요. 어떻게 이 다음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런 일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경험하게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또 오늘 그것을 경험하시는, 그것을 그 과정을 지나가시는 분이 계실 줄도 압니다. 이 유다왕 요아스에게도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성전 수리 아주 충성되게 진행했는데 그만 다른 나라에서 이 유다를 쳐들어온 것입니다. 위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장면입니다. 성전 수리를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인 성전 수리를 잘 마쳤는데 그 장소를 잘 준비했다면 좋은 일이 있어야 되는데 위기가 닥쳤습니다. 전쟁의 위험이 닥치자 그만 그가 사람의 방법을 택했습니다. 곡물을 준비해서 전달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것에는 은을 사용했다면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금을 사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금을 싹싹 긁어 모아서 바친 것입니다. 온 나라에, 온 성에, 온 성전에 있는 모든 금을 긁어 모아서 갖다 바쳤습니다. 요아스는 일곱 살의 왕으로 즉위하고 나서 이 나라의 위기 그리고 인생 최대의 위기 앞에 놓였는데 그는 너무나 완벽하게 사람의 방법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완벽하게 고쳤던 것처럼 이 위기 앞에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그가 사람의 방법을 택합니다. 이방 왕에게 전 세대의 왕들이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 그리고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습니다. 다행히 하사엘은 예루살렘까지 왔지만 더 들어오지 아니하고 공물을 받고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유다왕 요아스의 방법이 참으로 저는 매우 아쉬웠습니다. 지켜진 인생 같았지만 결국 신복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죽게 되는 장면을 저희가 읽게 되었잖아요. 사실 어, 여러분이 이 장면을 이해하시려면 역대하 이십사 장을 보시면 이해가 잘 어, 더 되는 이 반란의 장면인데요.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은 그는 아람왕 하사엘에게 사실 치명상을 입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러한 치열한 전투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역대하 이십사 장에 보면 이십오 절에 치명상을 입었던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자신이 자신을 살려준 그리고 자신을 지켜준 대제사장 그의 아들인 스가랴를 돌로 쳐서 죽이라는 명령도 내렸습니다. 어쩌면은 그 이세벨의 딸의 손에서 구해준, 지켜준 사람이 그 대제사장 여호야다잖아요. 그리고 그의 아들 스가랴도 이제 대제사장직을 이었는데 그만 나중에는 이 대제사장 스가랴, 자신을 보호하고 지켜준 이 대제사장의 아들을 돌로 죽여 죽이라고 명령한 장면도 나오게 됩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원래는 말씀에 순종하며 잘 따랐던 자인데 변질되었습니다. 너무 아쉬웠습니다. 하나님의 경고가 계속 있었습니다. 그러나 듣지 않았습니다. 뭐 어찌되었든 이 유다왕 요아스는 외부에서 오는 위협은 이 금을 싹싹 긁어 모아서 막을 수 있었지만 내부에서 오는 위험과 이 반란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그의 조상들처럼 다윗의 묘, 묘에 같이 묻히지 못하고 공경받지 못하여서 왕실 묘지에는 장사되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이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왜 하나님께서 반란을 경험하게 하셨을까? 금으로 지키려고 하나님의 귀한 성물들을 아람 왕에게 줄 때 그는 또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한 것일까? 참으로 안타까운 요아스의 변질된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똑같은 말로 시작하지만 변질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한번 주 안에서 변화되시겠습니까? 이왕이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어, 담임 목사님께서 수요 예배 때 하신 이 말씀이 마음에 확 와닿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왜 내 삶이 밀리지? 왜 내 삶이 밀리지? 우리가 그럴 때는 믿음을 점검하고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으로 승화시키라는 말씀을 전하신 부분이 제 마음에 확 와닿았습니다. 평안했던 요아스의 삶에 그, 그는 아람 왕의 전투 속에 왜 내 삶이 밀리지? 왜 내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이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온전하게 수리했던 것처럼 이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뛰어 이 상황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뛰어넘어서야 했는데, 믿음을 구하고 말씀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했는데 그것을 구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오늘 이것을 거울 삼아서 나에게도 오늘 우리가 충성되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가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하더라도 오늘 아람왕, 아람왕이 이렇게 쳐들어왔던 것처럼 우리가 위기를 경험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이 요아스가 행했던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금을 긁어 모으는 것이 아니라 금보다 귀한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외부에서 위협이 오든 내부에서 위협이 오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너무 이 말씀 자주 들으셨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 열왕기 하에 흐르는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 신앙적 메시지이기 때문에 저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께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기도의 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하나님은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외부의 위협 앞에 수많은 금으로 막았지만 정작 코앞에 내부의 위협은 어쩔 수 없었던 그 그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어디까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힘으로는 모든 것을 막을 수 있고 모든 것을 인내할 수 있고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 온전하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유다왕 요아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외부의 위협, 내부의 위협 참으로 많, 많으시죠? 얼마나 어렵고 힘드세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과 역경, 사실 그 힘듦 자체를 넘어서서 그것은 악한 마귀 사단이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얼마나 많이 공격하는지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너희를 삼키려고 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믿음으로 굳건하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임하시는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경험한 베드로가 오 장, 오 장 십 절 말씀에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외부의 위기를 겪고 계신가요? 또는 내부의 위기를 겪고 계신가요? 저도 외부의 위기, 내부의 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있으실 줄 압니다. 우리 모두에게 있을 줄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외부의 위기든 내부의 위기든 우리는 오늘 아침 다시 예수님을 가장 의지하기로 결단하는 이 아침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요아스처럼 금을 의지하지 말고 금보다 더 귀한 예수님 의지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열왕기하 말씀 계속 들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변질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으니 주여 우리를 도와달라는 것, 우리가 동일하게 주님께 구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 이 아침이 하나님 앞에 원망이 아니라 소망을 갖고 나아갈 수 있는 주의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움과 위기와 환경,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건강의 어려움으로 눈물과 좌절과 시련의 시기를 겪고 있는 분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하나님 가장 의지하며 치유와 회복으로 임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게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